Announcing. 신인 샹송 가수의 신춘 샹송쇼. 샹송. 신인 샹송 가수의 신춘 샹송쇼. 야, 불란서를 그러면 야, 파리라고 하니 파리라고 하지. 어? 어? 안 그래? 바게트지 바게트라고 안 하잖아. 약간 불어가 좀 세게 나오지 않나요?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살던 안 촉촉한 초코칩이 촉촉한 초코칩 나라의 촉촉한 초코칩을 보고 촉촉한 초코칩이 되고 싶어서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갔는데 촉촉한 초코칩 나라의 문지기가 넌 촉촉한 초코칩이 아니고 안 촉촉한 초코칩이니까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서 살아라고 해서 안 촉촉한 초코칩은 촉촉한 초코칩이 되는 것을 포기하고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로 돌아갔다. 저는 이거 틀리면 아, 그거 아니에요? 귀신 꿈꿨다는 거? 그죠? 나 꿈꿨도 귀신 꿈꿨도. 너무 드라이했나? 아, 이거 연기잖아, 이거. 이게 아나운서가 이런 말 쓴다고요? 이게 어느 날 말인지도 모르겠는데. 나 꿈꿨도 귀신 꿈꿨도.